할렐루야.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매일같이 자녀 위해서 기도 많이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자녀들에게 소망이 어떤 자녀로 자라기를 원하십니까? 어떤 자녀로? 저는 제일 중요한 거는 하나님을 잘 믿는 자녀가 제일 복된 자녀라고 봅니다. 오늘은 자녀를 위해서 얼마나 물질을 심으셨나요? 하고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여러분, 자녀에서 좋은 거 먹이고 싶고 좋은 옷 사주고 싶고 명문대 보내고 싶고 그러잖아요. 그게 부모의 마음이 동일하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소원을 담아서 자녀가 잘 될 수 있도록, 자녀의 기업이 잘 될 수 있도록 물질을 얼마나 심으셨는가. 자녀에 위해서는 물질을 아낌없이 많이 심어놓은 자녀들은 많이 물질을 거두게 되고, 여러분들이 소원을 담아서 자녀들 위해서 소원을 담아서 물질을 심어놓은 그 부모는 자식에게 상속한 것보다도 더 많은 축복을 자녀가 거둘 거예요. 그래서 자식 위해서 여러분 물질 많이 심으시길 바랍니다. 새벽 기도를 통해서 심으시고, 주일날 자녀 위해서 심으시고, 특별 예물로 자녀 위해서 심으시고, 자녀 위해서 물질을 심지 않으면 그 자녀가 살아가는데 물질의 축복이 크게 적어 하잖아요. 저는 같은 이렇게 목회하는 목사님 중에서도 어머니 권사님이 그 자녀를 위해서 물질을 그렇게 많이 심어놨어요. 그러니까 목회하는데 심은 것이 많으니까 그 목사님은 재정에 어려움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부흥강사 목사님들도 보니까 어머니, 할머니 때서부터 자녀를 위해서 물질을 많이 심어놓은 그 목사님을 보니까 군대 갔다 오기 전부터 목회가 아마 받쳐주는 그 물질로 받쳐주는 그게 있더라고요. 막 이제 열방에 막 이 재물이 하나님께서 막 받쳐줘가지고 목회에 평탄하게 그냥 물질을 자원을 누려가면서 목회할 수 있는 그런 목사님들도 봤거든요. 그래서 저 목사님은 어떻게 저렇게 물질을 저렇게 하나님께서 축복을 해주시는가 궁금해서 한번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어머니 권사님이 자녀 위해서 엄청 많이 물질을 심었다고 하더라고요. 아주 틈만 있으면 우리 자녀 잘 되게 해주세요. 우리 자녀 잘 되게 해주세요. 근데 그 중에서 주의 종 나온 거예요. 근데 그 주의 종이 나왔는데 그분은 여자 목사님인데 참 물질의 자원이 풍부한 거예요. 그래서 저 목사님은 도대체 어떻게 저렇게 물질의 자원이 풍부할까 했더니 어머니 권사님이 그렇게 많이 물질을 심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주의 종을 섬기기도 많이 섬기고 심는 것을 자녀의 이름으로 그렇게 많이 심으셨더라고요. 근데 자녀가 거두는데 어머니가 심은 거에 상상할 계산이 안 설 정도로 이렇게 자녀가 거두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은 여러분들이 육신에 썩어질 것을 위해서 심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을 위해서, 앞날을 위해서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물질 많이 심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소원 예물로 자녀들을 위해서 많이 심으시고 자녀들의 앞날에 정말 궁핍하게 살아가지 않고 형통하게 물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심은 대로 거두리라 그랬잖아요. 좋은 옷 사주는 것도 좋고 좋은 음식 해주는 것도 좋지만 또 명문대 보내는 것도 좋지만 그 자녀들이 일생 동안에 가난하지 않게 살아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가난하지 않게 살아가기 위해서 공부 많이 하려고 하잖아요. 공부 많이 가르치고 잘 되기 위해서 의사 만들고 싶고 한의사 만들고 싶고 또 잘 되기 위해서 그 자녀 위해서 정말 부자로 살기 위해서 바라는 것이 부모들의 소망이잖아요. 그래서 가리키잖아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자녀를 위해서 많이 심는 것이 그 자녀가 많이 거두는 거예요. 그 자녀가 성공할 수 있고 자녀가 물질을 많은 자원을 움직일 수 있는 축복은 심었기 때문에 그 자녀가 거둘 수 있는 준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태까지 일평생 자녀에서 몇 번 헌금했나 한번 이 마음으로 한번 세보세요. 지금까지 자녀에서 얼마를 헌금을 내가 하나님 앞에 저축을 해놨는가. 그 하나님 앞에 헌금으로 저축한 것을 부메랑으로 자녀가 복을 받을 것을 생각을 하면 기분이 굉장히 좋을 거예요. 근데 자녀 위해서 심지 못했고 평생에 자녀 위해서 심지 못했고 먹고 사는데 급급했고 하나님 앞에 헌금하는 거 인색했고 11조도 못 드릴 정도로 가난했는데 자녀들까지 가난에 대물림을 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녀가 가난에 대물림하지 않도록 자녀에서 많이 심으시고 11조도 자녀에서도 많이 11조를 가리키고 자녀가 어려서부터 11조 할 수 있도록 11조도 가리키시고 자녀가 또 심는 것도 자녀가 어려서부터 하나님께 즐겨 하나님 앞에 예물을 봉헌하는 것도 가리키시고 여러분들이 자녀를 위해서도 심는 것도 한번 계산해 보셔서 나는 얼마나 내가 자녀를 위해서 심었는가. 심지 않고는 거두지 않는다 그랬거든요. 그리고 자녀에서 심은 것을 인색하게 생각하면 절대로 안 돼요. 그 자녀가 거둘 그 축복을 다시 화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자녀가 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많이 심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자녀를 위해서 얼마나 여러분들이 물질을 심었는가 계산해 보시고 생각해 보시고 반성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조금만 전략하고 절제해서 헌금에 힘써서 자녀 위해서 힘써서 많이 심어 놓으신 분들은 자녀가 큰 복으로 물질로 거두는 축복이 있으리라고 봅니다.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자녀들이 하나님 아버지 큰 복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